네.
룸메이트 선배가 이제 조용히 이렇게 침대 위에다가 10,000원짜리를 하나 딱 놨대요. 담배 사오고 뭐 사오고 뭐 사오고 남은 거 너 뭐 먹고 싶은 거 사 먹어.
그건 군대에서 나는 거예요? <laughs>
제가 이렇게 등나무 밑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누가 딱 걸어와서 감독님 어디 계시니? 그래서 아저씨 누구세요?
프로포즈는 하셨습니까?
저는 근사하게 잠실 야구장에서 했습니다. 프로포즈를 좀 할 건데 불만 좀 켜달라.
네. 잠실구장 라이트를 켜달라고요?
네네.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그 서울에서 타이거즈로 지명을 받았잖아요. 타이거즈로 지명 받았을 때 심정이 어땠습니까?
제가 이제 드래프트 받을 때는 공개적으로 뭐 영상이나 이런 건 없었어요.
아.
아버지께서 제가 운동을 하고 있는데 전화가 오셨어요. 됐다. 한화이글스.
어?
한화이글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는 아마추어 때 프로를 가는 게 그냥 당연한 수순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다음 날인가 알았어요. 기아 타이거즈라는 거를. 그러니까 아버지가 헷갈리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순간 그 유니폼이 조금 그 주황색이랑 좀 헷갈리셔가지고, 아니면은 너무 좋아서 그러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버님 고향이 한화랑 기아를 헷갈릴 수가 없는데.
예, 전라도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도 이게 좀 이해는 안 되는데 아버지가 첫 말씀이 한화라고 하셨어요.
예. 그때 심정이 어땠습니까?
사실 아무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떤 계획이나 뭐 어떤 설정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있을 때가 아니어서.
나는 일단 프로로 가야 되는 거니까.
네네. 그러고 나서 이제 기아로 알게 돼서 저는 기억이 나요. 캐리어를 끌고 터미널에 가서 이제 광주로 내려온 그 날이 저는 너무 생생해요.
당시에는 기아 타이거즈에 대한 어떤 겁, 불안 없었습니까?
처음에는 너무 설렘을 가지고 내려왔는데 첫날부터 너무 무서워가지고
<laughs> 우당탕탕. 그 이후에는 좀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그 이후에도 무서웠습니다. 저는 3년 내내 무서웠던 것 같아요.
<laughs> 룸메이트가 누구였습니까?
정말로. 네. 처음에는 김종국 감독님이 룸메이트였고, 홍세완 타이거코치님도 룸메이트였고,
오, 약간 무난한 분들하고.
나이 차이가 좀 많으니까 제가 막내였잖아요.
그렇죠.
재밌었던 게 원정을 가면 침대 위에 이렇게 10,000원짜리가 하나 이렇게 딱 올려져 있어요. 아니면 뭐 한 2만 원, 3만 원 정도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제가 까까를 사러 편의점을 가는 거죠.
네. 아, 고생했으니까 너 먹어라.
예.
누구?
김종국 감독님.
이야, 아, 그런 거 괜찮다.
네.
후배 챙겨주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예. 보통 그런 돈을 주면서 복권을 사와라, 술 사와라 이런 사람들도 있었던 걸로 제가 녹화 때 기억이 나는데 제 기억이 잘못됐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사실 그런 거 있죠.
<laughs>
뭐 담배 사오고 뭐 사오고 뭐 사오고 남은 거 너 먹고 싶은 거 사 먹어. 이럴 때도 있죠.
네.
예.
그건 군대에서 나는 거예요. <laughs> 타이거즈의 생활은
그런 게 좀 문화였던 것 같아요. 룸메이트를 선배가 이제 전지훈련 같은 데 가면 선물을 사줘요.
그걸 사주면 너 앞으로 나한테 더 잘해라 이런 무언의 압박.
그죠. 예. 네.
<laughs> 무언의 압박.
그거는 뭐 1년 내내 다 챙겨드려야 되고 하는 거니까.
뭘 챙겨줍니까?
예를 들어서 뭐 신발 닦을 수도 있고요. 글러브도 이제 닦아야 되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신경을 써야 되니까 딱 전지훈련 가서 한 번 선물해 주세요.
아니, 고참이 되면 거의 움직이질 않네. <laughs> 본인 고참 때도 그랬습니까?
그런 문화는 좀 이어지죠. 이제 룸메이트 생기면 먹고 싶은 거라든지 아니면 선물 같은 거 조용히 이렇게 하기도 하고.
아, 신발 닦아 했습니까?
저는 제가 닦았던 것 같아요. 아닌가?
빠져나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laughs>
아, 예전에는 그랬잖아요. 그거를 따까리라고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맞아요, 맞아요. 예, 이제 지명 받았을 때 이전에 고교 시절이나 이럴 때 선망하는 선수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예. 네.
저 사람이 나의 롤모델이고, 그럼 그 사람 구단도 좀 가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 텐데 혹시 있었습니까?
저는 워낙 이종범 선배님을 좋아해서 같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없었고 그냥 좋아하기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종범 선배님을 저는 중학교 때 휘문중학교 시절에 저는 뵀거든요. 어떻게 뵙냐면 제가 이렇게 등나무 밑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누가 딱 걸어와서 감독님 어디 계시니? 네? 그랬더니 감독님 어디 계셔? 아저씨 누구세요?
야구복을 입고 있으니까 와서 물어본 거였는데,
네. 사복을 입고 오셨는데도 제가 이종범 선배님을 못 알아본 거예요. 그래서 그냥 씩 웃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그 위에 프로에서 만나, 예, 같이, 예, 좀 기분이 좀 이상했을 것 같아요.
저는 신인 때 이종범 선배님이랑 같이 했죠. 네. 야구를 잘하면 사실 야구 선수들 중에서도 시기와 질투를 하기 마련이거든요. 사람이니까. 근데 너무 그냥 너무 기분 좋은, 야구하는 것만 봐도 연습하는 것만 봐도 기분이 좋아서 눈빛에서 막 반짝반짝하는 눈빛이 제가 나갔던 것 같아요. 계속.
그러면은 타이거즈로 왔을 때는 그렇게 막 불안하거나 이런 건 별로 없었을 것 같네요.
그냥 무서웠어요.
기아에 왔을 때 인연을 만나기도 합니다.
저희 와이프 얘기인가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오자마자?
그 숙소 룸메이트가 조태수 전 선수였거든요.
예. 예.
지금은 저 코치로 계시는데 내가 아는 여자 친구가 있다. 초등학교 동창인데 한번 만나보자.
어허.
쌍둥이다. 뭐 언니는 내가 만날게. 동생은 네가 만나. 약간 이런 후배들끼리 예.
<laughs> 더블 데이트를 나가자. <laughs>
그렇게 계획을 했어요. 서울 한번 올라가자. 갔는데 지금 와이프가 그때 연락이 안 닿았어요. 그래서 이제 허탕을 친 거죠.
어허.
둘이 소주 먹으면서 에이씨 됐어 이제.
안 만나?
예, 안 만나. 이렇게 됐는데 또 광주 오니까 또 연락이 닿았고 두 번째 시도를 했는데 그때는 이제 만난 거예요.
예, 인연이 아닌 거야. 예.
거기에서 이제 제가 와이프한테 첫눈에 반한 거고.
야구하랬더니 9년 동안 연애를,
네, 횟수로 네 거의 10년이죠 사실.
2012년에 결혼을,
네, 맞습니다.
한 10년 넘어가는 것 같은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도 너무 밖에서 보면 설렐 때가 있죠, 한 번씩.
그건 심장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병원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건 있지. 나도 와이프 볼 때 좀 떨려요.
무섭나요?
내가 죄졌을 때 <laughs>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저거 씨.
<laughs>
내가 어제 뭐 하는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반대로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저 와이프는 개인적인 그런 관리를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설레임이 지금도 있습니다.
연애 기간 동안에 인터뷰한 영상이 있었어요.
아, 네네. 그거는 제가 실제로 기사에도 나왔지만 정확히 일주일 전에 차에서 그렇게 데이트를 하면서 인터뷰를 한번 했었어요.
오글거리지 않았습니까? 네. 리허설을.
네.
<laughs> 네.
근데 일주일 후에 이제 그런 전개가 나왔어요.
이야, 기분 좋았겠는데요?
저는 막 신났죠. 뭐 그래가지고 막 기자분들 오셔가지고 하라는 질문에는 대답은 안 하고 제 여자친구입니다라고 그냥 자랑만 계속하고 막
네. <laughs> 아, 그때 영상 보니까 풋풋하더라고요, 둘 다.
네네.
예. 아내가 있어서 오히려 더 마음을 더 잡을 수 있고 슬럼프의 굴레도 좀 많이 빨리 벗어날 수 있었고 그랬나요?
그거는 사실이죠. 옆에서 든든한 이유가 뭐냐면 야구나 그런 얘기를 일절 저한테 부담될까 봐 일절 안 해요. 그런 게 너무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감사한 거죠.
프로포즈는 하셨습니까?
저는 근사하게 잠실야구장에서 했습니다.
어떻게요?
저 LG 시절에 12년도에 광주 게임 끝나고 서울로 갔는데 3시 반 정도 됐었어요.
예, 예, 예. 새벽?
네, 새벽. 잠실 야구장에 딱 도착을 해가지고 계획을 했죠.
예.
나 차키가 없다. 차키 좀 갖다 줘. 택시를 타고 나오라고 이제 해가지고, 네, 근데 그 전에 이제 얘기를 했죠.
아, 새벽 3시에.
관리팀한테. 이런 이만저만 해서 프로포즈를 좀 할 건데 불만 좀 켜달라.
예. 잠실구장 라이트를 켜달라고요?
네네.
미친 거 아니야? <laughs>
그날에 잠실 야구장에 게임이 있었으니까 관리팀에서 그래도 불을 두 개를 켜주셨어요. 그냥 안 끈 거죠, 불.
아.
그래서 이제 새벽 3시 반에 제가 마운드에다가 이제 이렇게 반지를 딱 놔두고 잠깐 들어와봐 해가지고 그라운드를 이렇게 싹 돌면서 2루에 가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죠.
네. 네.
여기 내 땅이야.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제가 2루 주전을 하고 있었으니까.
아. 1호 포지션, 포지션.
네. 마운드 뒤에서 이제 반지를 이제 프로포즈를 했죠. 근데 와이프가 알고 있었더라고요. 제가 그 반지를 샀는데 웨딩 업체에서 와이프한테 문자, 메일을 보낸 거예요. 확인을 한 거야.
<laughs> 뭐야? <laughs> 감정이입하지 말라고요, 지금.
그걸
<laughs> 그러면 어느 정도 예상하고 나갔으니까 새벽 3시에도 시작됐구나.
네.
뭐 감동의 눈물은 없었겠네요.
전혀 없었습니다.
예.
<laughs>
<laughs> 그 인터뷰 하신 분 중에 프로포즈 못 해가지고요. 지금도 벌벌 떨고 계신 분들.
누구죠? 저는 그거 못 봤는데.
전편들 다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래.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급하게 하신 분들도 계세요.
<laughs> 저희 애기들이 남녀 쌍둥이 7살입니다.
<laughs>
네.
쌍둥이 키우기가 만만치가 않았을 텐데.
사실 다 와이프가 고생을 다 했죠. 아시다시피 야구 선수들은 반년 정도는 다 원정이나 훈련을 가 있고 정말 많이 힘들었을 텐데.
그렇죠. 맞아요. 그럼 따로 일은 안 하시고 그냥 독박 육아만 하신 거예요? 지금까지?
네, 이제 왜냐면 결혼하고 나서 광주에 와서부터는 일을 안 했죠. 저한테 이제 많이 집중을 해줬고.
더 많이 압박이 있었겠는데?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는데 뭐 이런.
돈 얘기나 야구 얘기나 이런 거를 저한테 부담스러울까 봐 얘기를 안 하는데 알죠, 사실. 울어도 돼요?
<laughs> 7살이면 또 한참 손 많이 갈 때고 학교 보내야 되고 이것저것 챙겨야 되고 곱하기 2로 해야 되는 건데, 아, 방송 일을 하시던 분이 그거를 놓고 그렇게 하기가, 왜냐면 우리는 미디어를 계속해서 보고 노출이 돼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러면은 그립기도 하고 현장 가고 싶고 나는 왜 이렇게 여기 있나 하면서 우울증도 오고.
제일 미안했던 게 와이프 본인도 제가 야구하는 모습을 보다가 그라운드에 자기도 있었는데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되게 아쉬워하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면 사람은 다 똑같은 겁니다. 자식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자기의 어떤 하고 싶은 거를 잠시 멈추는 거지 마음속에는 그걸 포기하지 않았거든요. 서동욱 전설 야구를 포기하지 못하는 것처럼 아마 아내분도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한 미련을 끝까지 가지고 있죠. 보면서 영상편지 좀 미안하다고 한마디 해주세요.
지금까지 주민희 씨가 제 아내로 살면서 현우 지우 엄마로 살면서 고생하고 있는 것도 알고 있고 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을 조금 하고 싶어요. 주민희 씨 감사합니다.
아유. 네.
제가 푸시해줘야죠. 이제는 이제 애기들 좀 더 크고 하면 세상으로 나갈 수 있게 좀 푸시를 해줘야죠.
아유. 네.
그게 제 목표죠, 사실.
네.
네.
아. 제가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와이프한테. 맞벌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초등학교 4학년이 애들이 되면 애한테 전념해야 되니까 직장을 놔라. 제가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초등학교 4학년 너무 빨리 오더라고요. 초등학교 4학년 때 와이프가 직장 놔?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laughs> 젖은 낙엽처럼 딱 붙어있어. <laughs> 쓸어도 안 밀려나가게 어디서 직장을 놔? <laughs> 본인 쉬고 싶었는데 뭐 이런 반대 상황도 있습니다. 네.
저도 사실 조금 돌려 말하면 맞벌이 하자. 그래.
<laughs>
<laughs>
3년 있다가 LG로 가게 된 겁니까?
신인 때 2003년, 4년, 5년도 3년 동안 제가 연습하는 거에 이제 꽂혀 있었어요. 분위기에 적응을 못한 거죠. 그러니까 새가슴이 되고 너무 쫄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시합 나가서 잘할 자신보다 그냥 연습에만 꽂혀서 연습만 하기 시작한 거예요.
연습만이라도 열심히 하면 실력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네, 예, 예, 네, 네. 잘하려고 해야 되고 이기려고 해야 되는데 그럴 마음이 아니고 그냥 연습에만 충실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야구가 멘탈 스포츠인 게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야구인 것 같더라. 개인의 역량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연습량이 아무리 많아도 실전 타석에 들어갔을 때 본인이 자신감 없이 그냥 배트를 휘두르면 성적이 나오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그러면 LG로 가게 된 계기는 뭐 트레이드로 가게 됐고, 예.
트레이드죠. 예, 3대3 트레이드가 있었고 그 전에 2005년도에 제가 군대를 가려고 상무에 원서를 넣었었어요.
예.
근데 그 안에 이제 트레이드가 이제 진행이 됐고, 그래서 저는 LG로 복귀하자마자 보름 정도 운동하고 저는 이제 입대를 했고.
근데 LG 때 우리는 서동욱 전설을 타이거즈 때보다는 LG 때를 더 많이 기억을 해요. 왜냐면 LG 때 성적도 좋았고 그리고 임팩트가 상당히 강했어요. 기아로 다시 왔을 때도 약간 낯설음? 근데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 타이거즈 제일 먼저 왔었구나. LG나 넥센 때는 어땠습니까?
LG 시절에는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힘들었어요?
운동량이나 이런 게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넥센으로 넘어갔는데 완전히 정반대의 팀인 거예요. 연습량이 없고 시합이 중요한 팀이었던 것 같아요. 양경혁 감독님 시절에는. 그래서 제가 LG 시절에 뭐 이병규 선배님, 박용택 선배, 이택근 선배, 진영이 형, 성훈이 형 이런 선배들을 보다가 넥센을 갔는데 강정호, 박병호, 서건창, 유한준 이런 친구들이 하는 거를 이제 또 보게 되니까 아, 이제 야구를 조금 알겠더라고요.
아, 멤버는 진짜 좋았죠. 아,
아, 힘을 빼야 될 때, 써야 될 때 이런 계산이 이제 서기 시작한 거죠.
어허. 그래서 좋은 결과들이 좀 나오기 시작한 때가 일단 야구를 좀 알아가면서 이제 힘이 좀 빠지면서 그렇게 된 거네요.
네네, 아, 네네네.
저는 지금 유니폼 입고 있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지금 어필을 하는 거거든요. <laughs> 감독님 전화 주세요, 빨리.
2사 만루에서 번트 대고 죽었던 기억?
뭐 잘 안 들리죠? 뭐라고요?
계약금 비화 있습니까?
뭐 뒷돈 이런 거 다 얘기해도 되나요?
네. <laughs>
저는 확실히 스타성이 있네요. 지금 보니까.